샬롬! 주님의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한 주간 열심히 살아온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제 하나님을 예배할 텐데 준비되었나요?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부활절 제2주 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제 찬양을 할 건데요. 먼저 지난 겨울 수련회에서 함께 찬양했던 전지전능한 주 사랑 날 구하네 찬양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이란 곡을 찬양할 거예요. 마지막 찬양은 여러분이 잘 모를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말씀과 연관이 있는 곡이니 가사에 집중해서 찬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찬양합시다.
자, 다 함께 뛰어! 모든 곳에서 주님의 놀라운 큰 기적을 보내 주 쓰시도록 내 삶 드려 주가 날 돌보네. 다 같이! 나의 치료자 나의 구원자 주 내 감사 그 무엇보다 더 높은 이름 주를 찬양해. 창조자 내 구원자 날 찾네 주 나의 예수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모든 게 가능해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주 찬양하네. 한 번 더! 나의 치료자 나의 구원자 주 내 감사 그 무엇보다 더 높은 이름 주를 찬양해. 창조자 내 구원자 나 찾네. 주 나의 예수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모든 게 가능해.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주 찬양하네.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모든 게 가능해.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주 찬양하네. 기적을 보리라. 기적을 보리라. 창조자 창조자 내 구원자 나 찾네. 주 나의 예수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모든 게 가능해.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주 찬양하네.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모든 게 가능해. 전지전능한 전지전능한 주 주 찬양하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따스한 해 뜨고 위대한 주 함께해. 온 만물이 자유의 노래 부르네. 사랑 자를 부르실 때 치유의 아침 다가오니 회복되리. 사랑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번제 같은 날 위한 주 사랑 날 바꾸네. 그 주님 날 부르네. 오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온 세상 온 민족 주님 부르시네. 오 구원의 소리 퍼져가네. 사랑 날 구하네 내 모든 것을 자유케 해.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사랑 날 구하네 온 인류에 죽으셨네. 주 사랑 날 구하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날 구하셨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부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 교회에 나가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초등부 학생들이 일주일 동안 전도사님 말씀 마음에 잘 새기면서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2절로 34절 말씀입니다. 봉독할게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아멘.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이 어디인지 아나요? 여긴 바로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비전 채플이에요. 언제쯤 다시 모일 수 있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모이는 예배가 시작되면 유년 초등부가 연합해서 함께 예배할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장소인 이곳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첫 번째 메시지는 다시 꿈과 희망을 가지다입니다.
Skal du spise fyr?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언제 뜨거워질까요? 혹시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해본 학생들이 있을까요? 저는 있어요. 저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도움을 준 후 그에게서 고맙다라는 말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반대의 경우에도 그랬어요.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딱 필요한 도움을 누군가 주었을 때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이처럼 사람이 뜨거운 마음을 경험하는 때는 보통 우리 안에 결핍된 요소가 채워질 때입니다. 우리 안에 부족했던 무언가의 채움이 있으면 때론 평안을 느끼기도 하고 때론 사랑을 느끼기도 하며 때론 행복을 느끼기도 하죠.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보게 되는 제자들에게도 결핍의 요소가 있었고 또 채움이 있기도 했어요. 제자들에게 있었던 결핍의 요소는 무엇이었을까요? 같이 말씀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누가복음 24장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왜 제자들이 얼굴에 슬픈 빛을 띠고 있었을까요? 제자들에겐 희망과 소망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에게 희망과 소망은 예수님뿐이었어요. 그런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자신들의 눈으로 똑똑히 지켜보았고요. 예수님께서 운명하시는 모습까지 지켜본 제자들에게 남은 희망과 소망은 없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여전히 죽은 줄로만 알았어요. 예수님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 말을 제대로 믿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이 여전히 돌아가신 줄로만 알았던 제자들은 계속 슬픈 얼굴빛을 띠고 있었던 것이죠. 희망과 소망이 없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나타나셨어요. 비록 제자들의 눈이 어두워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그들 곁에 머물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자세히 알기 쉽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에서야 제자들은 예수님이심을 깨달아요. 32절을 다시 볼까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제자들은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었던 제자들이었는데 절망이 다시 희망으로 바뀌는 것을 경험했어요. 사라졌다고 생각한 소망이 다시 나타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때에서야 깨닫습니다. 지금껏 자신들과 함께 걷고 함께 대화했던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었음을 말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사셨음을 보았으므로, 느꼈으므로, 경험했으므로 그들에게 사라졌던 희망과 소망이 다시 생겨난 거예요. 사랑하는 꿈마을엘림교회 초등부 학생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것저것을 찾아보다가 N포세대라는 단어를 보게 되었어요. 이 N포세대는 세 가지를 포기한 세대를 3포세대, 다섯 가지를 포기한 세대를 5포세대, 일곱 가지를 포기한 세대를 7포세대라고 말해요. 젊은 청년들이 주로 쓰는 단어다 보니 연애, 출산, 결혼, 취업 등이 주로 언급되는데 요즘엔 희망, 꿈도 N포 세대에 추가되었더라고요. 희망도 꿈도 포기한 세대라는 말이 참 안타깝게 느껴지는데 초등학생 중에도 희망과 꿈을 포기했다는 말이 들려와서 더욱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희망과 꿈을 포기한 사람이 있나요? 있다면 희망과 꿈이 결핍된 여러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희망과 꿈을 다시 발견하게 하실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래서 꿈을 가질 수 없어. 나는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 왜 내가 바라는 것들은 안 이루어지지? 라며 언제까지 슬픈 얼굴빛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건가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렇게 꿈과 희망이 없는 자들을 위로하러 오셨어요. 이미 만나는 중에 계시고요. 그들을 이미 위로하고 계세요. 오늘 제가 전하는 말씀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 용기를 갖는 사람, 꿈을 갖는 사람들 모두 예수님이 위로하고 계시고 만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라요. 예수님은 이렇게 꿈과 희망이 없는 자들을 만나셔서 모든 결핍된 요소들이 채워지길 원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원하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꿈과 희망을 품는 초등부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슬픈 얼굴빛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남으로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얼굴빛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어떤 꿈을 갖게 하실지, 어떤 희망을 보게 하실지 기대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랑과 감사가 넘침으로 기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이 자리 가운데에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과 장소, 무엇보다 건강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사회는 코로나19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힘겨워하고 있고 무엇보다 저희도 너무나 힘들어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절망을 겪고 있었던 모든 제자들에게 큰 위로와 꿈과 희망과 소망을 주셨듯 오늘 코로나19로 힘들어하고 있는 저희 모두에게도 나타나 주셔서 만나 주셔서 대화해 주셔서 우리의 절망이 희망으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희망을 가지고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초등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오늘 저희들에게 필요한 영의 양식을, 그리고 오늘 우리가 누려야 하는 흡족한 양식을, 은혜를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